빰빰빰빰빰빰빰.
1타!
3피!
<laughs>
빠람빰빰빰빰빰빰빰. 조금 약간 흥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빰빰빰빰빰빰빰.
1타!
3피!
빠라밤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빰빠빠빠빠.
빰빰빰빰빰빰.
와. 일단은 세 명을 소개하겠습니다. 원래 1타 3피는 저는 기획 페이퍼 쓴 사람, 그 다음에 직접 간 PD가 여기 앉고, 그 다음에 포비든 앨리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PD가, 오늘은 공교롭게 제가 기획만 한 게 아니고 직접 갔던 영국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같이 갔던 카메라 감독님들을 모셨습니다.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laughs> 촬영 감독입니다. 외주 감독이고요. 네, 영국 제가 찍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동욱 감독이고요. 저도 찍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좀 약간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아, 예, 긴장한 것 같아요.
네.
웃기려고
처음이라 가지고.
네.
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
예.
네.
굉장히 좋은 경험 하시는 것 같은 게 촬영 대상으로 나오는 경우가 특히 주감독 같은 경우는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여러 가지 많이 느끼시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긴장되네요.
오늘 아마 저 촬영에 예쁜 그림들은 모든 거를 주감독이 찍었으니 그 그림을 보면서 좀 좋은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생각과 반대됐던 게 문의 컨셉을 톰과 제리로 잡았는데 하도 틱톡을 많이 해서 근데 이렇게 좋은 말씀을 먼저 해주니까 <laughs>
아닌데요. 저는 항상 후배를 사랑하고, 네.
어제 전국 방송을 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혼자 다 봤어요.
네.
어디 방에 구석에 처박혀가지고 보면서도 마음이 조마조마한 게 이 편의 약점을 제가 아니까 후배들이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이게 최초라는 게 처음이라는 게 되게 힘들잖아요.
네. 그렇죠.
그 가치를 좀 인정해줬으면 미리 밑밥 까는 거죠.
근데 그림은 영국 굉장히 예쁜 그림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사진 작가가 기억이 나는 게 굉장히 말을 잘하고 외모도 굉장히 약간 멋있는.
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Ah, yeah, that's a really nice picture. The light is perfect.
너무 좋은데요.
Really good.
저는 사실 타이틀 앞에는 영국게 제일 좋던데요.
Alleys allow us to discover the story of the
저는 이 장면
아.
place and the history of the
되게, 예.
이거 약간 우연히 찍힌 그림입니다.
city that we're visiting, and also, of course, the culture.
아니요, 일부러 노리고 찍었습니다.
거짓말을 하지 마.
눈부신 햇살이 비추는 곳. 영국 남부의 작은 도시 브라이튼입니다.
과거 작은 어촌에 불과했던 브라이튼은 18세기부터 영국 왕실의 여름 휴양지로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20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영국인들에게 인기 휴양지로 꼽히는 곳입니다.
Welcome to Brighton, one of my most favourite places in the UK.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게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머나먼 이국 땅에 가서 첫 카트인데 오디오가 안 됐죠.
네. 네.
꽤 오래 시간 잡아먹었죠, 여기서.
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뭐 고민도 되기도 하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자갈소리.
와이레스, 그렇죠, 그렇죠.
네.
와이레스보다는 수음이 자갈 소리가 많이 들어가죠. 그런 것도 알고 보시면 재밌을 것도 같은.
In the UK, it's got to be. We're right by the sea. We're on the south coast of the UK.
그러니까 바닷가에 있는 사진전인데 이게 그 사진들만으로 또 이 브라이튼의 성격을 보여줄 수 있는.
We have a great bunch of people that are free to express themselves however they like, so everybody's different. Lots of cultures going on here.
영국에서 제일 게이가 많은 그런 좀
Here's a classic example that we've got this
그렇죠.
자유로운 도시다 이런 걸 또 보여주고 들어가는 게 다 <laughs>
photo exhibition right down on the beach, right among the pebbles down here.
네, 맞습니다.
의도한 거라는 거.
그리고 영국이 항상 날씨가 우중충하고 이런 곳인데 이곳은 이름답게 브라이튼처럼 이렇게 해도 많고 바닷가 이렇게 있으니 사람들이 햇볕을 쐬러 많이 오는 곳,
아하, 그렇지.
저도 그래서 아침마다 항상 나갔었어요.
요런 느낌.
이런 거는 우리가 연출한 게 아닌데
Nice to meet you. Do you mind if I take a photograph?
네.
Oh, that's brilliant.
스캇이 알아서 참 잘했죠.
If you can just say where... It's a beautiful day, isn't it?
저는 전체 포비든앨리 사진 중에서 스캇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특히 인물 사진은 스캇이 1등인데요.
근데 난 저 아저씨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던데요. 약간 브라이튼 느낌이 확실하게 나서.
그렇죠. 요런 느낌이 브라이튼 느낌.
이거 누가 찍었어요?
주감독이요. 제가 찍으라고 이렇게 시킨. 저는 보통 입으로 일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I've just found one of the hidden alleys that I was telling you about. Let's go and have a little look.
이게 제가 계속 성탁이 할 때도 말했던 그 시그니처의 첫 시작인 거죠.
네네. 골목 발견하는 거부터 해서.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처음에 할 때는.
네. 처음에 딱 첫 번째 골목만.
근데 이거 보면서 제가 마음이 불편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여기 아이템이 좀 약했다는. 그쵸.
네네.
나름 섭외한다고 했는데 그때 아저씨가 쌩 까서. 무슨 말이냐면 보석상 두 군데가 지금 섞여 있는데 한 군데서 말아먹어서. 아무튼 그런 이야기. 말하고 보니 다 알라나?
<laughs> 네.
아니요, 아, 깜쪽 같은데요?
<laughs> 누가 봐도 알라나?
좀 많이 흔들리네요.
Oh, wow.
계속 얘기해봐.
아, 예.
Down here. That's really unexpected. We'll go down and have a little look.
서울 이남으로 대모질은 내가 제일 잘해.
이곳에 안 흔들리잖아요.
어두운 골목을 따라가면 느닷없이 탁 트인 공간이 나옵니다.
이건 로닌이니까.
돌고래와 헤엄치는 아이들을 묘사한
근데 이런 아기자기한 면은 좀 있는데요. 골목 사이를 지나다니면서 새롭게 뭔가를 발견하는.
그러니까
근데 이쪽 골목만 가도 약간 느낌이 확 달라지는 곳이던데요, 여기는. 타투 문신 가게들도 많고.
이제 상점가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자체가 느낌이 되게 좋은 게 저 포비든 앨리의 기획의도, 뭐 목적, 이렇게 좀 골목 안에서의 사람들 이야기니까.
이건 이 장면도 멋지던데. 이건 오,
주감독이 찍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절 보면서 인사를 하잖아요.
와.
제가 인사를 했거든요, 이렇게.
아, 진짜?
예.
먼저 했어?
Hello 이렇게.
이야, 그런 것도 좋네.
골목을 다 돌고 이제 다시 다른 골목을 가기 위해.
아니요, 그 로얄 파빌리온으로 간 느낌으로.
네네.
이때 되게 스캇도 피곤해하고 첫날이라서 그랬을 텐데 보면 어쨌든 잘하긴 잘했어요.
네.
멘트든지. 예.
스캇이 이제 눈이 약간 풀리긴 했네요. 초반보다 눈이 좀 작아졌어요. 자세히 보면.
그러네.
네. 그리고 머리에 좀 떡 떠지고 저 뽀송뽀송했었는데 아침에.
<laughs> 고작 하루 촬영했는데.
네.
체력은 스캇이 조금 약했던 것 같은.
네. 한 2시간에 한 번씩 쉬었죠.
그래서 자꾸 커피를 먹어야 되겠다고.
네.
And we've come into this beautiful park. It's a really unusual place because just over there we've got the Royal Pavilion, a very famous palace.
여기는 실제로도 좋았고 다시 봐도 좋았고 참.
네.
아, 여기는 그림도 이쁘지만 실제로 눈으로 가서 봤을 때 여기 되게 너무
네.
그렇죠.
아름다운 곳.
네, 너무 평화롭고.
네. 네.
공원이요?
네.
아, 영국 사람 되게 좋겠다. 이렇게 쉴 수 있는 좋은 공원이 있으니까 편하게.
우리 프로그램이 조금 잔잔하고 느리게 하면서 힐링을 하는 프로그램이 되고자 했는데 차라리 현장은 또 그렇지 않은 데도 많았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정말 힐링이 다 되는.
네.
근데 실제로 스캇이 여기 허가받아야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인데 사진을 찍게 돼서 너무 좋다고 하면서 실제로 되게 좋아했죠.
네네네.
그래서 막 나중에 나오지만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어느 각도에서 찍어야 좋을지 막 보기도 하고 그런
네. 조금 약간 신나서 찍은.
리얼리티가 사는 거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약간 참고로 말하자면 PD는 계속 바뀌었지만 촬영은 두 분이 8개국, 우리나라 빼고 7개국,
네, 7개국.
네, 7개국입니다.
7개국을 촬영을 정말 전담해서 하셨는데 어떤 도시가 제일 좋으셨어요?
네. 또 기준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더 가고 싶은 도시라고 하면 저는 프랑스.
파리.
네, 파리가 제일 조금 아름답지 않았나, 도시 자체가. 영국 안에서는 저는 영국 안에서 고른다고 치면 브라이튼.
이유가 뭡니까?
브라이튼이가 한다고 일부러 지금 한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안 그래도 되는데.
브라이튼이 조금 영국 자체가 런던하고 요크로 갈수록 조금 어두운 느낌, 약간 우울한 느낌, 조금 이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 브라이튼은 도시 이름대로 뭔가 밝은 느낌, 자유로운 느낌, 색채도 좀 다양하고 그래서 조금 에너지가 조금 있는 도시 같은 느낌이어서
아하, 그렇지. 근데 밝고 그런 데를 가려면 동남아 가면은 될 것 같은데 굳이.
그런 데와 느낌이 좀 다르죠. 저는. <laughs>
<laughs>
저도 같은 생각인데 프랑스인데 파리보다는 저는 남프랑스 쪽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아, 아,
이제 마르세유나 저희가 마르세유랑 생폴드방스를 갔었는데 그쪽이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아.
파리보다는.
저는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주감독이 프랑스를 좋아하는 이유를.
여자가 이쁘죠?
네.
근데 주감독 결혼 앞두고 있는데 나가도 괜찮아?
아니요, 그건 조금 여자가 이쁘다는 거.
<laughs> 그래.
<laughs> 아,
괜찮아, 이해할 거야. 요즘 같은 세상에. 저는 스캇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특히 인물 사진도 그렇고.
오.
그리고 자기 철학이 분명한 사진 찍을 때.
아, 열정은 확실하게 새벽에 나가서 본인 혼자 찍어오고.
근데 어?
그 요크에서 스캇이 아침 일찍 자기가 사람 없는 골목을 찍고 싶다고 자기가 그냥 혼자 나가서 저희가 잘 때 찍어 왔었거든요.
뭐? 나 왜 몰랐지? 처음 듣는데?
왜 모르셨을까요?
근데 그날 바로 자기가 자랑하던데 막 보여주면서 그랬었습니다.
대화를 많이 안 나누셨는데 별로 안 친해서 저는 친했거든요.
나한테 자랑 안 했나 보다. <laughs>
항상 English로 제가 주로 대화를 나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때는 거의 입 뻥끗 못할 때 아니었어요.
아니요. 아, 지금 네.
나중에는 <laughs>
결국 그밖에 안 하셨잖아요. I'm ready.
스캇이 브라이튼 출신이라서 자기 고향 마을을 한 건데 생각해보면 이게 프로그램에 안 드러난 것 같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냥 내가 좋아하는
그
그런 느낌?
도시다 이렇게만 말했지.
아, 그렇네요.
그래서 이게 대놓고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스캇의 고향은 브라이튼입니다.
마지막 엔딩 컷 어때요?
좋지 왜? 왜?
아니요, 제가 찍었다고. <laughs>
야, 이 두 분은 한 컷 한 컷 볼 때마다 내가 찍었다는 게 바로 느낌이 들어요.
네.
기억이 나요? 혹시 헷갈리는 건 없어요?
없습니다. 왜냐면
보통 스캇 안 나오는 그림은 주감독이 찍었다고 보면 됩니다.
<laughs>
대신에 스캇 나오는 그림은 제가 찍었다고 보면 됩니다.
아니요, 스카 나오는 그림도 제가 찍은 게 있어요.
그만하자.
예.
저는 요크 가고 싶은데요. 만약에 누구 가족 데려간다면.
저는 이 그림 되게 마음에 들어 했습니다. 주감독이 찍은 건데.
여러 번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인터넷에 사진 한 장이 있었어요.
네.
거기에 너무 반해가지고 요크를 꼭 가자고 한 건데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아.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지는 그 부분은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좋아했고 그 당시에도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쫓기듯이 아이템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래도 생각을 해서 우리만의 색깔을 불어넣으려고 했고, 그리고 여기는 실제로 전혀 관광지가 아니잖아요.
네.
이
네.
네.
라인은. 그래서 여기 요 동선을 찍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촬영은 조금 어려운. 노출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 그쵸.
아, 여기 안에요.
네, 안에서 이제 빛도 자꾸 들어오고 이러면 포커스도 자꾸 왔다 갔다 하거든요.
좀 어려웠어요. 아, 가게 이름 생각 저 맞네요.
여기서 우리 밥 먹었지?
예.
그
네네네.
밥도 먹고 맥주도 마셨고.
이상한 저기
욕셔 푸딩.
푸딩, 푸딩.
꼭 먹어야 된다고 했던.
그거를 지금 부산 MBC란 닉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막 그걸 이야기만 해도 막 동공이 커지더라고요.
진짜?
아, 영국 사람들 진짜 좋아하는
예. 정말 너무 좋아한다고.
그 요크 사람들만 먹는 게 아니고 영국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거네?
네, 되게 좋아하는 음식이래. 영국 사람들이라면.
이야,
별미 중에 별미.
우리는 맛없지 않았나?
네, 저는 입맛에 안 맞았습니다.
그 약간 물에 빠진 돼지고기.
오.
영국이 약간 문제는 아닌데 아쉬운 거는 음식이 조금
그래, 영국 가서 맛있게 먹은 거 한식밖에 없고.
네. 네. 일식.
아, 일식, 일식.
중식.
<laughs>
다른 기억이 안 나네.
아, 장비를 오스모 포켓 썼는데 때깔이 되게 좋네요.
아, 방금 걸어오는 건 포켓이구나.
네, 저걸 요만한 카메라 가지고 찍은 건데.
그것도 제가 주감독 오스모 포켓으로 찍을까? 이렇게 얘기해서 이렇게 찍은 겁니다.
기억이 안 나는데요.
<laughs>
이게 제가 말한 그 마음에 드는.
네, 여기 저는 스캇 사진 너무 좋던데요.
브라이튼 때는 못 느꼈는데 요크 사진 보니까 너무 가고 싶네요. 한 번 더. 너무 좋네요.
문고리 하고 도망가는 것도
벨트.
네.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장면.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해외 판매 도와주시는 분이 트레일러 만들어야 된다고 할 때 이 프로그램의 성격을 보여주는 컷을 골라야 된대요. 그래서 뭐 아직 완성하진 않았지만 그 컷이 생각나더라고요.
네.
Because when I walk past a door like this, I would often think, if I knocked, who would answer? Should we give it a go and see what happens?
좀 소심하게 또 들어요. <laughs> 좀 세게 하셔도 됐을 텐데.
<laughs>
근데 이 뒤에 장면에 이게 영상은 안 나가지만 스태프들 다 도망가는 장면도 있는데 우 같이 뛰어가지고
네. 여기도 되게 좋아하는 장면 중에 하나인데 다시 보니 바람이 엄청 불대요.
저는 괜찮습니다. 좀 마음에 듭니다. 네. 네네. 그 오디오가 조금 문제인데.
자전거 지나가는 거.
이거는 연출도 안 했고 의도를 하지 않았는데 스캇이 저기 가운데서 자꾸 서성거리면서 있었죠. 요거 자기가 이렇게 사진 찍고 싶어서.
약간 사진 작가들은 대부분 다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다른 나라 사진 작가들도 다 꼭 찍었던 것 같아요.
그게 사진이 정적인데 뭔가 동적인 이미지를 주는데 또 차는 또 약간 운치가 떨어지고 자전거가 베스트구나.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저 요크민스터와 뭐 이렇게 걸어서 찍고 싶어하는.
근데 설명을 되게 잘했어요. 이거 저 작가랑 작업할 때 막 이 결정적 장면이라는 말을 막 브레송이라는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 했다는 말이라든지 그걸 꼭 넣어달라 그랬거든요. 그냥
Photography is all about using your eyes. Doesn't matter what camera, iPhone, smartphone, makes no difference. You see and you wait and you wait and you look and you look and you look and you look, and then everything comes in together and something happens and you've got to be ready. Take a picture, done. That's how you can, the decisive moment. That's what the famous saying is, decisive moment in photography, is that split second when somebody walks this way or the light comes in, and that's what it's all about. Yeah.
그런 내용까지 담고 있다는 거를.
아, 명언이네요.
그러니까요. 되게 말을 너무 잘해.
네.
이거 주감독이 좋아하는 샷이었나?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
이것도 일어서서 이렇게 그래서 골목을 다 치고 제일 마지막 아이템을
아, 요크 미스터.
요크
요크민스터로 가는.
이런 거 없어요.
이런 것도 상투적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주감독이 고생해서 찍었을 텐데 좋더라. 팔 벌리는 거 이렇게.
아,
이거 여러 번 해야 되잖아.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잖아.
네. 네.
이게 항상 주감독 그림이 많이 나오고 이쁜 그림이 주감독 그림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스캇을 찍고 있기 때문에 찍을 시간이 없습니다.
구경하고 계시던데요? 근데 스캇 저도 찍었어요.
사실 마음 먹고 찍으면 너보다 내가 잘 찍지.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이건 내가 찍은 거 아닌 것 같다. 별로네요.
이거 딱 네가 찍은 거야.
<laughs>
딱 그림 별로면 딱 티가 나요.
이거 할 때 좀 정신 없었나요, 우리?
네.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시간이 제한이 있어가지고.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아, 허가 받긴 받았는데.
네.
그래서 좀, 네.
1시간인가? 뭐 찍고 나가야 돼가지고.
What you can see here is one of the world's largest medieval stained glass windows in the whole world. And you can see how marvelous it looks with the light that's coming through there today. This morning we are so blessed with the light that's coming through, and it just brings the colours alive there. I can't wait to get a photograph in here. There's no one around. It's just me at the moment, which is great.
그러니까 이것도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성당이 되게 사실은 유럽에 가면 흔하긴 흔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성당 구경만 하면 재미가 없는데 이제부터 스캇이 좀 설명을 하거든요. 사진을 어떻게 찍을 건지를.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야, 골목이 중심인지 사진이 중심인지 모르겠다고 하는데 저는 그 두 개 비중이 거의 비슷비슷하게 가도 골목을 다룬 프로그램도 많았고 해외여행 프로도 많은데 사진이 좀 중요하게 가는, 왜냐하면 요즘은 모든 사람이 핸드폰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I don't often use a tripod, but we'll use a tripod today, just because the light's a little bit low.
어둠이 내린 요크민스터는 낮과는 또 다른 색으로 물들어갑니다.
요때 추웠지요.
네. 되게 추웠죠.
엄청 추웠죠.
네, 밤에 해지는 것까지. 그러니까 해가 너무 늦게 져가지고 10시 넘어서 지니.
그러니까 지금 근데 이게 한 10시 넘은 거죠.
네, 지금도 그렇게 해가 지진 않았어요. 완벽하게.
네, 10시 넘어서. 그래서 약간 너무 좀 늦게 끝난 촬영이.
그냥 가을 같잖아요. 전혀 안 추워 보이잖아요. 근데 정말 추웠고,
엄청 추웠습니다.
네.
그래서 막 교대로 몸을 녹이고
네.
아, 맞아요.
커피도 사오고 막 이럴 정도로 정말 추웠죠. 근데 그렇게 따지면 신기하긴 하다. 딱 1년 됐으니까.
네.
지금 한여름인데.
그래봤자 6월인데 왜 그렇게 추웠지?
낮에는 괜찮았는데 밤 되니까 엄청 추워지던데요, 여기가.
일교차가 너무 심해서.
멋있게 잘.
사진 이쁘게 잘 찍었습니다, 진짜.
되게 잘 나왔네요.
<laughs>
저는 스캇 사진 너무 좋습니다.
참 그냥 이게 시청자들은 아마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있는 편이죠. 왜냐하면 모든 시리즈의 첫 편이고 그래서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 많이 고치셨고 저는 한마디로 하자면 막 너무 소중한 아이 같은, 그러니까 그 아이가 막 어디 내놔도 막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러운 그렇지는 않은데 어쨌든 결론은 너무 소중하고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예전에 봤을 때는 조금 부족해 보이고 사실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조금 훨씬 많았던. 근데 지금 보니까 다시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괜찮은데요.
일단 되게 시작인데 새로운 기획이었고 새로운 포맷으로 시작한 거였는데 되게 힐링되는 것 같아요. 다시 봐도 약간 요즘 너무 자극적인 프로그램만 봐서 그런지 이런 프로, 이런 기획이 분명히 계속 남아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번 다시 보니까.
그리고 이제 또 영국 2편을 저희가 할 게 아니니까 스캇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자면, 스캇이랑 우리 마지막 회식하고 나서 이렇게 페이스북에 글도 되게 길게 썼는데 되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네네. 네.
다른 나라에 가서 고생은 엄청 많이 했지만 그래도 현지인과 정말 교감을 한 것 같고 스캇도 그런 진심이 느껴졌고 또 자기 여자친구까지 데려와서 같이 함께 어우러졌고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저도 그래서 며칠 전에 사진 작가를 부르면 누구를 부르면 좋겠냐, 한국으로 불러서 만약에 촬영을 한다고 하면 저는 생각 안 하고 얘기했습니다. 스캇이라고.
캐릭터가 되게 강렬했죠. 이런 코스염도 그렇고 성격적으로.
그것도 다 캐릭터를 자기가 잡아서 온.
맞아.
네.
왁스 바른 것 같더라고요. 여기 말더라고요 항상.
그래, 맞아, 맞아. 짠!
이건 뭔가요?
선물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 이걸 사뒀는데 전달을 못 드렸는데요.
뭔데요?
요크 생각하시라고.
두 장씩인가요?
네.
오! 감사합니다.
또 <laughs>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선물 받았습니다. 네.
이게 shamble이고
쉔블이랑
여기 입구
이게 입구네요, 입구.
입고네요.
성. 아, 똑같은 거네요.
네.
<laughs> 그래서 나는 와, 더 이쁜 거 있으면 바꾸려고 제가.
그러니까 보여주셨어요. 저 안 봤잖아요. 네.
좀 놀라웠던 거는, 아, 영국은 BTS의 도시구나.
<laughs>
BTS가, 말로만 듣던 BTS.
그래.
저희 갔을 때 윔블던 그 공연했었잖아요.
그래서 영국 사람들이 BTS를 다 알고 있구나. 어떤 음식점에서 BTS 음악이 나오는구나. 이런 것이 약간 놀라웠었던. 또 무슨 얘기를 하면 좀 재밌는 얘기가 될까?
아니요, 억지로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